최근에 방산, 우주, 뭐 로봇, AI, 뭐 자율주행 이런 섹터들이 큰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 지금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에서 그동안의 하락을 멈추고 정말 의미 있는 반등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기 전에요. 저 여의도호랑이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내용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배터리 산업이 불확실성에 내내 지금 휩싸여 있는 상황이긴 해요. 지금도 그렇긴 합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아시다시피 전기차, 배터리 모든 부분에서 지금 뭐 아이알에이에서의 에이엠피씨, 첨단 제조 생산 세액 공제 이 부분도 지금 축소시키겠다는 내용도 계속 나오고 있고, 축소가 아니라 하더라도 일부 지원하는 내용들 이제 무력화 정책으로 펼치고 있고요. 트럼프 관련해서 국내 본다면 전기차 부분도 현대차 그룹이 조지아주에 메타플랜트를 만든 상황에서 기대 수익 감소가 불가피할 수도 있다. 파리 기후협약 탈퇴하면서 관련된 내용들도 우려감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최근 내용들 보면요. 트럼프가 자, 고속도로 전기차 충전소 보조금 지원 중단, 그리고 미국 공화당도 전기차 보조금을 없애고 세금도 내야 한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지금 배터리 합작한 그런 기업들이 속속 해체하고 있다. 침체 이어지고 있다. 우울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은 맞아요. 있고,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국내 배터리 기업뿐만 아니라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포스코 퓨처엠 이런 기업처럼 양극재, 음극재 뭐 이런 기업들 봤을 때 뭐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배터리 핵심 원자재 가격도 중요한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때부터 내내 이 년 동안 양극재 수출 가격도 빠지고 있고, 수산화 리튬 가격 빠지고 있고, 니켈 가격, 탄산 리튬 가격 다 빠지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금 이 년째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었다. 이게 지금까지 이차전지 기업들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해서 거의 지금 일 년 훨씬 넘는 기간 동안에 빠지고만 있었던 그런 원인들을 오늘 지금 말씀을 앞에 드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안 좋은 내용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 찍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둠 속에서도 밝게 빛나는 분야가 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데서 우리가 투자 아이디어를 뽑아낼 수가 있고, 이런 아이디어를 잘 파악하고서 해당하는 종목을 매매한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뭐가 있느냐 보면 올해 일월 달에 글로벌 친환경차 판매량 전년 동기 증가율을 보니까, 물론 전기차가 성장이 꺾이지는 않아요. 꺾이지는 않은데 성장률이 크지 않다 보니까 내내 주가가 빠졌던 부분이었죠. 그런데 글로벌 성장도 하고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절대 수치는 칠십만 대, 십삼만 대 중국 비해서 안 되지만 성장률이 또 중요한데, 이번 일월 달에 북미 쪽에서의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율이 제일 높았다. 주식은 이런 부분을 제일 중요하게 봅니다.
보면 어, 트럼프 정권이 들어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가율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만큼 트럼프 정책과 상관없이 자율적으로 미국에서도 전기차 수요가 다시 한번 증가하는 그런 트렌드에 와 있다. 지금 북미 지역 연간 전기차 인도량 추이 매년마다 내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부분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기업들이 현대차뿐만 아니라 배터리 삼 사가 이미 미국에 잘 진출해 와 있습니다. 그만큼 잘 준비했던 거죠. 작년 몇 년 동안에. 올해 북미 시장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할 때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는 트렌드에서 국내 기업들이 수요를 많이 흡수할 수 있다. 매우 좋은 부분을 말씀드리는 상황이에요. 여기에서 올해 현대차의 약진이 보여지고 있다. 주목해야 한다. 이천이십삼 년과 작년도 봤을 때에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시장 주요 브랜드별 판매량 봤을 때 현대기아차가 만 대 더 증가했습니다. 테슬라는 크게 빠지고 있는데 현대기아차가 합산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이런 추세가 올해에도 이어질 전망이에요. 중요한 것도 있죠. 이제 다음 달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우리 코엑스에서 Change Your Business 하면서 이천이십오 인터배터리 행사 열립니다. 이때에 뭐 전고체 배터리, 뭐 실리콘 음극재, 사육팔공 배터리 등등 많은 부분들 중요한 이슈들이 더 되겠죠. 자, 올해에도 물론 전기차 판매량에 대한 증감률이 뭐 기하급수적으로 크게 폭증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시황에서도 어떤 분야에 글로벌 자금들이 들어가고 있고 또 어떤 분야에 전기차를 사고자 하는 그런 소비자들이 뭘 중요하게 보는지 이 부분에서 중요한 투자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전고체 배터리예요. 이거는 뭐 투자하신 분들이면 이제 많이 들으신 내용이기 때문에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지금 기존에 있는 액체로 된 전해질 부분을 전고체로 해서 지금 이제 높은 출력도 가져갈 수가 있고 에너지 밀도 높일 수 있고요. 또한 안정성 높일 수 있다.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재 위험에서 방비할 수 있다. 특히 지금 보면 원래 전고체 배터리 중에서 중국 전기차 배터리 애들도 이천이십칠 년에 양산 계획이 있다. 현대차가 전고체 라인을 빠르게 이번 삼월 달부터 본격 가동한다. 또 우리가 전고체뿐만 아니라 전고체 나오기 전에 그 앞서서 먼저 나올 수 있는 반고체 배터리 이 부분도 이천이십칠 년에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높을 수 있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다면 이거예요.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여기서 중요합니다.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이런 배터리들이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 이를 때문에 사육팔공 배터리라고 불려지고 있는데 기존 이일칠공 배터리 대비해서 밀도도 높고 출력도 강하죠. 그 다음에 생산 단가도 저렴하면서 대량 생산에 유리하다. 보면 사육팔공 배터리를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 전체 백의 비용이 있는데 여기에서 무려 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비용에 대한 차지하는 게 공정 부분이에요. 이 분야의 비용 절감의 핵심은 건식 공정이라는 내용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하고 있는 습식 같은 경우에는 단계도 많이 있고 액체 형태의 슬러리도 만들어야 되고 또 코팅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건조시켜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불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공정이. 그런데 건식은 고체 파우더로 애초부터 만듭니다. 액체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불필요한 그런 공정들이 빠지는 거예요. 이런 뭐 건조하는 부분들 이런 게 빠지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공정 한 스텝이 줄어들게 되고 이러면서 비용 절감을 할 수가 있다. 매우 중요한 공정 트렌드예요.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기업들을 투자할 줄 알아야 한다. 세 번째 본다면 이겁니다. 자, 실리콘 음극재. 이 종목도 매우 중요한 거죠. 왜냐면 자, 급속 충전 성능을 확보할 때 필요한 게 실리콘 음극재다. 흑연 대비해서 충전 성능을 높일 수 있고 그래서 주행 거리도 늘릴 수 있고 당연히 밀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주행 거리가 늘어나는 거죠. 그만큼 기존에 흑연으로 할 수 없었던 성능 개선을 흑연을 줄이고 실리콘을 늘리면서 이렇게 주행거리도 늘릴 수 있고 충전 시간도 줄일 수 있다. 이것 때문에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매년마다 더욱더 지금 로드맵이 이어지고 있다. 자, 배터리 쪽 어둠 속에서도 밝게 빛나는 분야가 있다. 이걸 말씀드렸고요. 또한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이제부터 찐 반등이 나오고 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성능 향상에 중요한 분야에 집중을 하자. 이런 모멘텀 통해서 우리가 당장 지금부터 집중해야 할, 공략해 볼 만한 종목 두 가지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지고 온 관심 종목은 대주전자재료예요. 이 종목 영상 촬영하는 지금은 이월 십구일 수요일 장 마감할 때 내용이지만 이 종목 오늘뿐만 아니라 다음 주 그리고 이월 말 삼월달 초에도 주가는 움직일 수 있겠지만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하는, 집중해야 되는 그 투자 아이디어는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로도 좋은 종목이니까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요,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앞서 말씀드렸던 실리콘 음극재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체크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트렌드가 뭐냐면요, 실리콘 음극재를 적용하는 차종이 늘어나고 있고 또한 실리콘 음극재를 탑재하는 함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종이 예전에는 어, 포르쉐 타이칸이었었는데 점점 이제 기아의 이브이 시리즈에도 들어가는 중이고요. 함량도 과거에는 음극재에서 흑연을 삼 퍼센트만 없애고 실리콘 삼 퍼센트 들어갔는데 작년에는 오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올해에는 함량이 칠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들어갈 거예요. 그만큼 차종도 늘어나고 있고 함량도 늘어난다 한다면 이 기업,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기업이거든요. 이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올해 크게 증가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가져온 종목이고, 지금 보면 아래 빨간색 선은 기관 투자자들의 순매수 그래프예요. 일월달 중순부터 기관 순매수가 꾸준하게 쭉쭉쭉 증가하고 있다. 주가는 그만큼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 내내 십만 원, 십일만 원 횡보하고 있다. 이런 트렌드 때문에 꼭 집중할 종목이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전략을 해야 되고 언제 매도하면서 해야 할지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은 저와 함께 하시는 곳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피엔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에서 전극 공정, 여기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들고 있고 더불어서 동박 생산할 때 필요한 roll to roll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 여기 들어가는 건식 장비를 만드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테슬라, 폭스바겐, 엘지 엔솔 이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피엔티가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기업이에요. 또 그리고 이 피엔티가요, 국내에 있는 이차전지 장비 기업 중에서 가장 수주 잔고가 높습니다. 거의 지금 이조 원 넘거든요. 최고의 그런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 배터리도 생산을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력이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봐야 할 기업이고요. 이 기업도 바닥을 다지다가 이제 막 사만 원을 딛고서 반등 이제만 나오고 있는데, 이 반등을 내내 매도하던 기관이 드디어 바닥에서 물량을 사주면서 기관 순매수로 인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우리가 꼭 봐야 할 종목이라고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두 가지, 이거에 대해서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자세한 내용들은요, 제가 저와 함께하는 오픈 카톡방 여기 링크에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달려있을 거예요. 이 카톡방 링크를 들어가시면 이 카톡방에서 제가 종목들 두 가지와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저에게 장중에 함께 하셔가지고 종목에 대한 내용들을 꼭 받아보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고요. 아직까지 여의도호랑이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못 누르신 분들은요, 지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저와 함, 장중에 함께하는 곳에서 함께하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